윤식이냐? 경기 중에 이정후 선수의 시즌 초 타격폼과 현재 타격폼의 변화를 보여주는 영상을 보여줬는데 이 사람들이 참 박용택 위원이 중요한 걸 모르더라고. 바지가 바뀌었잖아, 바지가. 어? 이 박용택 위원도 제 영상을 구독을 해야 돼요. 제 채널을 구독을 안 하니까 이런 참사가 벌어지는 겁니다. 지금 이게 타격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지가 바뀌었잖아요, 바지가. 아유, 제일 중요한 걸 놓치고 있어. 그러고 나서 타격폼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야지. 그게 맞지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
그건 그렇고 아무튼
드디어 키움이 LG를 상대로 연패를 끊어냈습니다. 드디어 끊어낸 거예요. 게다가 11점이라는 대량 득점을 하면서 연패를 끊어냈다는 게 참 고무적이고, 저는 중반까지만 해도 딱 또 강제 명품 투수전 하다가 박동원 선수한테 적시타 맞았을 때, 아, 이거 또 똑같은 수순이다. 어떻게 이렇게 스토리가 계속 똑같이 이어질까? 이렇게 또 무너지는구나 했는데 바로 정우영 선수를 상대로 안타를 계속 만들어내면서 대량 득점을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고, 아, 키움이 이제는 살아날 수 있는 건가? 이런 희망을 받았다는 거예요. 게다가 오늘 이정후 선수도 2안타를 치면서 살아나는 부분도 있고, 저는 그것보다도 더 기쁜 소식은 김휘집 선수가 3안타나 치면서 살아나고 있다는 거예요. 저는 키움 타선에서 이정후 선수가 가장 중심적으로 살아나야 될 선수이기도 하지만은 저는 그 다음으로 살아났으면 하는 선수가 김휘집 선수입니다. 김휘집 선수가 멀티 포지션을 할 수 있는 유틸 자원이기도 하고, 게다가 김휘집 선수가 장타력이 있는 선수고 나이도 어리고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김휘집 선수가 살아나면은 키움 타선의 하위 타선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메꿔줄 수도 있고 수비 포지션에 안정화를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게다가 지금 송성문 선수가 앞으로 한 달은 결장할 가능성이 높고, 그렇기 때문에 김휘집 선수의 타격 능력이 살아나야지만 키움의 타선이 살아난다. 지금 뭐 중심 타선은 그럭저럭 하고 있는데 지금 하위 타선이 키움이 너무 약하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김휘집 선수의 오늘 3안타 아주 고무적인 일이고, 그리고 키움의 타선이 한 명이 막 잘하고 막 이래서 살아난 게 아니고 다 같이 고르게 안타를 내면서 득점을 냈다는 게 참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오늘같이 이렇게 타격이 살아나는 경기 때 선수들이 끝까지 집중을 해가지고 1안타라도 더 치면서 타율을 올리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야지 팀이 살고 팀의 분위기가 살아난다고요. 키움같이 젊고 분위기에 쉽게 휩쓸리는 팀은 이럴 때일수록 더 그냥 몰아쳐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야지 내일도 이기고 위닝 시리즈를 가져갈 수 있단 말이에요. LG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간다는 건 참 기분 좋은 일이기 때문에 다음 경기에서도 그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여지가 생겼다는 겁니다. 오늘 시원하게 키움이 이겨서 기분이 좋고, 오늘 키움의 가능성을 봤기 때문에 오늘 꿀잠 자시고 내일도 try!